그리고 특별히 너희의 몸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우리의 몸이 거룩하고 깨끗해야 된다는 걸 강조할 때의 단어가 바로 이 나오스라는 단어를 가지고 강조합니다. 그래서 우리 몸이 얼마나 중요하냐, 하나님이 여기에 우리 몸 안에 거주한다라는 단어를 나오스라는 단어로 내 성전, 지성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몸을 더럽히면 알코올, 담배, 그 다음에 음란으로 막 우리 몸을 더럽히면 고린도전서 3장 17절에 내가 반드시 너를 멸하겠다고 할 때의 단어가 멸한다는 단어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교하러 가면 대학생들, 똑똑한 청년들이 목사님 성경에 술 먹지 말라, 담배 피우지 말라, 또 결혼하기 전에 뭐 결혼할 사람이 같이 사는 게 뭐가 문제가 됩니까? 이럴 때에 제일 중요한 성경 구절이 고린도전서 3장 16절 17절입니다. 우리 몸이 우리 것이 아니고 누구 몸이라 말이에요? 하나님의 것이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거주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때는 하나님이 거주한다는 걸 강조하기 위해 사용하는 거고, 지금 사도행전 17장 24절은 인간이 만드는 곳에 상주하지 않는다라는 단어를 쓸 때에 나오스를 사용했는데, 인간이 만드는 곳에 거주하지 않는 존귀하신 하나님이라는 걸 강조할 때에 이 단어를 활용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